석류와 콜라겐을 동시에 쫙 젤리 형식이고요. 어, 나이가 들면 에스트로겐 수치가 낮아지는데 갱년기 여성들한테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많이 들어있는 게 좋대요. 근데 정말 많이 들어있는 게 이만한 게 없어요. 천연 식품이고요. 여왕의 열매 석류. 오, 좋은데요? 어디 맛 좀 볼까요? 음, 클레오파트라하고 양귀비가 즐겨 먹어서 예뻐지고 건강해졌다잖아요. 나도 한번 먹고 예뻐지고 건강해지려고요. 근데 여기 뭐라고 써 있을까요? 터키산이고 터키 좋죠. 햇볕 좋고 석류 농축액이 구십이 점 팔 퍼센트나 들어있네. 요거 한 포가 이 커다란 석류 두 개가 들어가서 만들어졌대요. 집에서 이거 짜먹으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저분자 콜라겐 천삼백 밀리리터가 들어있고 칼로리도 낮아요. 피시 콜라겐 면역력 강화에 탈모 예방에 피로회복에도 좋대요. 피부가 탱탱해지고 보습 효과에 노화 방지에 좋다고요. 그렇지 않아도 요즘 몸도 나른하고 피부도 푸석푸석하고 뭔가 피곤이 막 몰려오거든요. 아유, 아까 먹어보니까 맛도 있어요. 오늘 친구들 모임인데 이거 좀 가져가서 나눠줘야겠다. 나도 들고 다니면서 먹고. 정말 간편하게 잘 만들었네. 어휴, 정말 기가 막히게 만들었다. 아니, 친구들도 얼마나 좋아할 거야. 예뻐지고 건강해지고. 짠!